오늘은 수박! 수박 처음으로 먹어보는 우리 서희. 한번 먹어봐봐.
시진 않아서 달콤해.
응. 그 맛있어? 우리 서희 수박 처음으로 먹어보네. 이제 이가 많이 생겨가지고 엄마가 좀 크게 썰어 넣었어. 아빠가 썰어 넣었다 그래. 이야, 무슨 맛이지? 어, 과즙이 나오네. 손으로 한번 탐색해보고 이제 입으로 넣어 먹어볼까요? 아, 이게 각도가 서희가 먹기가 조금 힘들구나. 이거를 조금 돌려놨어야 되는데. 맛있어? 잘 먹. 저 각도를 오빠 이렇게 먹게끔 돌려줘야 되겠다. 얘가 지금 입에 안 들어가죠. 손 각도랑. 아, 뺏기기 싫어. <laughs> 뺏기기 싫어. 잠깐만, 서희야. 그럼 이거 먼저 먹고 있어. 이것도 수박이야. <laughs> 이렇게 넣어야지. 옳지? 맛있어? 그동안 배만 먹다가 <laughs> 수박은 또 처음이지. 맛있어? 서희도 간식 먹고 엄마 아빠도 밥 먹자. 맛있어요? <laughs> 맛있나 보네. 맛있게 먹어.